사도행전 8장 39절 40절입니다. 그들이 물에서 올라오니 주님의 영이 빌립을 데리고 갔다. 그래서 내시는 그를 더 이상 볼 수 없었지만 기쁨에 차서 가던 길을 갔다. 그 뒤에 빌립은 아소도에 나타났다. 그는 돌아다니면서 여러 성에 복음을 전하다가 마침내 가이사랴에 이르렀다. 아멘. 39절에 그래서 내시는 그를 더 이상 볼 수 없었지만 기쁨에 차서 가던 길을 갔다고 했습니다. 복음을 받은 자의 모습이 이러합니다. 내시는 전도자 빌립 때문에 기뻐한 것이 아닙니다. 내시는 빌립이 보이지 않았지만 기뻐했다고 했습니다. 왜 기뻐했습니까? 복음을 받아서 기뻐했습니다. 구원받았으니 기쁜 것이 당연합니다. 구원받고 나서도 기쁘지 않은 것은 이상합니다. 예수님과 맺어진 첫사랑으로 인해서 기뻐했습니다. 이런 첫사랑을 잃어버리지 않아야 합니다. 믿은 지 오래된 분들은 첫사랑을 회복해야 합니다. 우리의 삶이 하나님께서 주시는 기쁨으로 가득해야 합니다. 성령님의 열매 가운데 기쁨의 열매가 맺혀야 합니다. 내시는 예수님을 믿기 전과 똑같은 길을 가고 있습니다. 그러나 이제 그의 길은 사명자의 길입니다. 복음을 전가하기 위해서 자기 나라로 가고 있었습니다. 예수님을 믿기 전과 후는 완전히 다릅니다. 예수님을 믿었다고 해서 학생이 공부하는 것을 무조건 포기해서는 안 됩니다. 신앙생활을 한다고 해서 무조건 직장을 버려서는 안 됩니다. 생업도 하나님께서 나에게 맡기신 일입니다. 전담 사역자로 부르지 않으셨다면 생업을 가지고 생업에도 충실해야 합니다. 생업도 하나님의 일입니다. 내시는 가던 길을 갔습니다. 그는 생활 속에서 복음을 전가할 사명을 받았습니다. 삶을 정리하고 복음 전도자가 되기 위해서 훈련을 받아야 할 사람이 아니었습니다. 자기 생활을 하면서 복음을 전하는 자가 되었습니다. 일반 성도님들은 생업을 가지고 자기 생활을 하면서 예수님을 증거해야 합니다. 당시에도 사도들은 생업에 종사하지 않았습니다. 사도들은 기도하고 말씀을 연구하고 복음 전파에만 온 정열을 쏟았습니다.
오늘날 목사나 전도사는 생업이 없이 목회에만 전념합니다. 하나님은 사람들을 이런 모양 저런 모양으로 부르십니다. 이 에티오피아인이 믿음이 부족해서 생업을 가지고 복음을 전하게 한 것이 아닙니다. 오늘날도 직업을 가지고 있는 성도님들은 교역자보다 믿음이 못해서 직업을 가진 것은 아닙니다. 하나님의 부르심이 그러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직장을 가지고 있는 성도님들은 적당하게 신앙생활을 해도 괜찮다고 해서는 안 됩니다. 신앙인이 어떤 사람을 사위로 삼아야 합니까? 신앙인이 어떤 사람을 며느리로 삼아야 합니까? 자녀들을 어떤 신앙인으로 양육해야 합니까? 매일 성경을 묵상하고 기도하고 제자를 삼고 교회를 통해서 신앙생활을 하고 섬기는 사람이어야 합니다. 이런 신앙을 가지고 있으면 목회도 할 수 있습니다. 세상에서 직업을 가지고 제자 삼는 사역자가 될 수도 있습니다. 이런 신앙인이 되어야 합니다. 예수님을 만났던 자들은 살펴보면 어떤 자는 예수님과 동행하면서 세상의 모든 것을 제쳐두었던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예수님의 12 제자들이 그러했습니다. 부자 청년은 가진 것이 너무 많아서 예수님을 따르라는 명령을 받아들일 수 없어서 근심하며 예수님을 떠나갔습니다. 전임 사역자로 예수님께서 부르셨지만 예수님의 부르심에 성공적으로 대답하지 못하고 실패한 자였습니다. 또한 부르심이 있습니다. 귀신 들렸다가 고침을 받고 나서 예수님을 따르겠다고 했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고향으로 돌아가서 하나님께서 내게 행하신 바를 전하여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라고 하셨습니다. 예수님을 믿으면서 세상의 직업을 가지고 살아가시는 성도님들의 부르심이 이러한 것입니다. 에티오피아 내시도 예수님을 믿은 다음에 세상에서 그가 맡은 일을 보면서 예수님을 전하는 전도자가 되었습니다. 오늘날은 에티오피아가 아프리카에서 오래된 기독교 국가가 되었습니다. 에티오피아는 아프리카에서 가장 많은 기독교인이 있는 나라입니다. 이렇게 된 데에는 이 내시의 역할이 있습니다. 전하지 않았는데 믿는 자는 없습니다. 빌립의 전도를 받은 내시 간다게는 자기 나라에서 예수님을 전하는 자가 되었습니다. 간다게는 자기 나라의 복음을 수입한 자가 되었습니다. 전하는 자가 자기 나라에 오기 전에 자기가 이스라엘에 와서 복음을 전해 듣고 자기 나라로 돌아가서 복음을 전했습니다. 동양선교회 선교사가 일본에 있었습니다. 김상준, 정빈 두 분은 일본에 가서 선교사를 만나서 예수님을 믿고 우리나라에 돌아와서 서울에서부터 예수님을 전했습니다. 동양선교회 선교사님들은 김상준, 정빈을 따라서 서울에서 예수님을 전했습니다. 이렇게 해서 기독교 대한성결교회가 생겼습니다. 기독교 대한성결교회는 어떤 교회에서 갈라져 나와서 생긴 것이 아닙니다. 서울신학대학에서 공부한 교역자들이 전국에 교회를 세워나갔습니다. 일제는 성결교회 문을 닫게 했습니다. 해방 후에 기독교 대한성결교회 간판을 다시 걸었습니다. 신자가 없지만 목회자가 전도해서 교회를 세웠습니다. 빌립의 행적에 대해서 말씀합니다. 40절에 그 뒤에 빌립은 아소도에 나타났다. 그는 돌아다니면서 여러 성에 복음을 전하다가 마침내 가이사랴에 이르렀다고 했습니다. 빌립의 집이 가이사랴에 있었던 것 같습니다. 빌립의 전도는 일회적인 것이 아닙니다. 계속되었습니다. 생활 속에서 만나는 사람에게 늘 전도해야 합니다. 빌립은 한 곳에서만 복음을 전하지 않았습니다. 여기저기를 다니면서 복음을 전했습니다. 전도 대상자를 찾아서 여러 곳을 다니면서 복음을 전해야 합니다. 빌립은 가이사랴에 정착했습니다. 이 사실을 사도행전 21장 8절과 9절에 잘 말해주고 있습니다. 사도행전 21장 8절과 9절에 이튿날 우리는 그곳을 떠나서 가이사랴에 이르렀다. 일곱 사람 가운데 한 사람인 전도자 빌립의 집에 들어가서 그와 함께 머물게 되었다. 이 사람에게는 예언을 하는 처녀딸이 넷 있었다고 했습니다. 가이사랴는 로마 총독이 거주하고 있었습니다. 예루살렘 파괴 후에는 팔레스틴의 중심 도시가 되었습니다. 행정의 중심 도시에서 복음을 전했다고 하는 것은 복음 전파의 위협을 무릅쓴 투철한 사명감을 말해주고 있습니다. 복음을 전하는 것은 기쁜 일입니다. 복음을 전해받는 것도 기쁜 일입니다. 우리의 전도를 통해서 많은 사람들이 구원받게 해야 합니다. 전도함으로 기쁨을 회복해야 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기뻐하면 복음을 전하고, 기뻐하며 복음을 전하고 전도의 결실이 풍성하게 하옵소서. 그래서 기뻐하게 하옵소서.
교회가 분열되지 않고 하나가 되게 하옵소서. 교회가 한 목소리를 내게 하옵소서. 전쟁이 그치고 평화가 오게 하옵소서. 모두가 그리스도를 믿고 하나님이 주관하시는 나라가 되게 하옵소서. 모든 악한 것들이 드러나고 제거되게 하옵소서. 이적 단체들과 적화 통일로 나아가게 하는 자들이 없게 하옵소서. 이 땅에 다시는 전쟁이 일어나지 않게 하옵소서. 적화 통일되지 않게 하옵소서. 자유민주국가로 전쟁이 아닌 평화롭게 통일을 이루게 하옵소서. 성경을 대적하는 자가 없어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을 대적하는 법과 있어서는 안 될 법을 만들지 않게 하옵소서. 있어야 할 법을 폐기하지 않게 하옵소서. 교회가 하나가 되어서 하나님을 대적하는 자들을 지지하지 않게 하옵소서. 정의가 강물처럼 흘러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정의로운 판결이 내려지게 하옵소서. 정치적 판결하는 자들과 악한 판결을 하는 자, 재판을 지연시키는 자들이 사라지게 하옵소서. 재판을 지연시키는 악법이 폐기되게 하옵소서. 법원이 정의롭게 하옵소서. 언론이 공정하게 하옵소서. 일하는 자들이 정당한 대우를 받게 하옵소서. 놀고 먹는 자가 없게 하옵소서. 일을 만드는 자가 아니고 일을 하는 자가 되게 하옵소서. 파업과 시비가 그치게 하옵소서. 나라를 망하게 하는 모든 규제들이 사라지게 하옵소서. 눈먼 지도자, 악한 지도자, 어리석은 지도자, 자기 배만 불리는 지도자, 나라를 망하게 하는 지도자가 사라지게 하옵소서. 앞을 보고 선한 것을 분별해 살고 앞길을 제시하고 섬기는 지도자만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께서 주신 권세로 섬기는 자가 강해지게 하옵소서. 지도자들과 이 백성들에게 선한 것을 분별하는 지혜를 주옵소서. 나아갈 길을 알게 하시고 취할 것과 버릴 것을 알고 행하여 흥하게 하옵소서. 적절한 때 고칠 것을 고치게 하옵소서. 업무 방해가 없게 하시고 업무에 충실하게 하옵소서. 쓰레기 더미를 뒤지지 말고 성경에서 보물을 찾게 하옵소서. 기도하는 기쁨, 응답받는 기쁨, 성도들이 모여서 교제하는 기쁨, 말씀이 주는 기쁨, 예배드리는 기쁨 누리게 하옵소서. 살리는 교회와 인터넷 교회가 만군은 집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저희의 간절한 간구에 응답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이름으로 명하노니 모든 병마는 물러가고 몸의 모든 부분을 온전하게 될지어다. 신유의 기적을 베푸셔서 지금도 저희의 질병을 고쳐 주시옵소서. 병중에 있는 모든 자들을 고치시고 온전케 하여 주시옵소서. 저희와 교회와 이 나라의 민족을 불쌍히 여겨 주시옵소서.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교회와 나라가 되게 하시며 경제가 나아지고 경상수지와 무역수지가 흑자를 유지하게 하시며 출산율이 올라가고 출산의 기쁨을 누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가공 음식들이 건강하게 하는 먹을거리가 되게 하시며 늘 맑은 공기를 마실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의료계 문제들이 해결되게 하옵소서. 의대와 병원들이 정상화되게 하옵소서. 산업에 필요한 일꾼들도 모자라지 않고 넉넉하게 하옵소서. 청년들의 앞길이 열리고 합계 영광을 누리게 하옵소서. 우리나라와 전 세계가 청정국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국가와 지방정부 부채, 한정가가 송사부채, 가계부채, 기업부채, 각종 부채를 다 갚게 하옵소서. 자재공급이 원활하게 하옵소서. 과일과 채소, 원유 가격이 안정되고 강달락 고환율을 막아주시옵소서. 부정선거가 없게 하옵소서. 부정선거 시비가 없는 제도가 만들어지게 하옵소서. 선관위와 법관의 결합이 바로 철폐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대통령 선거를 주장하여 주시옵소서. 삼권 분립이 파괴되지 않게 하시며 어떤 독재도 사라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차고 넘치는 복된 삶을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와 찬양을 주님께 돌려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